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새로운 길을 맞이하여 교과 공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제3기는 그리스도와 함께 받는 고난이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교과 공부를 하게 되었는데요. 우리 개빈 앤서니 목사님이 쓰셨습니다. 전 아이슬란드 합회장이셨던 목사님이 우리 그리스도인 생활에서 받는 여러 고난들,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해야 될까라는 주제로 한 기를 공부해 보려고 합니다. 특별히 이번 기가 우리가 도와야 될 지회는 남아메리카 지회입니다. 남아메리카 지회는 지금 보신 것처럼 브라질, 우루과이, 파라과이, 볼리비아, 페루, 에콰도르, 칠레 8개 국가이죠. 의 나라로 구성된 지회입니다. 여기에는 14,000개의 교회가 있고요. 교인들이 256만 명의 교인들이 있습니다. 사실 아프리카와 같이 우리 교단이 가장 성장 속도가 높은 것이 이 남아메리카 지회입니다. 아주 많은 교인들, 200만 명이 넘는 교인들을 가지고 있는 교회고 지금 현재도 아주 열심히 성장세가 있는 지회입니다. 우리가 이번 기회는 이 지회를 돕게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교과를 시작하면서 교과를 지으신 우리 목사님께서 우리가 공부해야 될 이번 기 교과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공부할 이번 기 교과의 진정한 목표는 죄를 짓는 것이 숨쉬는 것만큼이나 간단한 이 세상에서 만연한 고난을 좀 더 잘 이해하는 데 있다. 고통과 고난과 상실을 겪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셨다는 뜻이 아니라 다만 믿는 자들이라 할지라도 타락한 인류 가운데서 공동의 숙명을 나누고 있음을 의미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다른 점이 있다면, 그리스도인들이 다른 점이 있다면 우리는 예수님이 주시는 소망을 통해 고난이 주는 의미와 목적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가진 모든 고통을 다 겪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을 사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비록 지금은 어떤 방법으로 우리가 정말 이런 고난을 잘 이겨낼 수 있을지, 정말 가능한 일일지 잘 모르지만 우리 로마서 8장 28절의 약속이 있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약속이 있기 때문에 그 약속을 신뢰하고 우리에게 당한 고난들을 우리가 이겨나갈 수 있다라고 오늘 교과책엔 저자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번 환기를 통해서 우리의 삶에서 이루어오는 여러 가지 고난과 역경, 이런 것들을 어떻게 이겨나가야 되는지 우리 한번 같이 공부해 보면 좋겠습니다. 첫 과로 목자의 시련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첫 과를 공부하겠습니다. 기억절 말씀입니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시편 23편 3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살아오신 과거의 인생길을 한번 쭉 생각해 보실 때 여러분이 가장 믿음이 좋았던, 신앙적이었던 때는 언제였던 것 같습니까? 언제 여러분의 신앙이 가장 돈독했던 것 같아요? 한번 돌아봐 보십시오. 아주 편안하고 아무 걱정이 없고 그럴 때 정말 여러분의 신앙이 좋았었습니까? 아니면 정말 힘들고 어려웠지만 그것을 이겨나가는 과정에서 내 신앙이 정말 돈독했다라고 생각하시는지요? 여러분, 대답은 다 비슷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힘든 일도 많이 겪고 어려운 일도 많이 겪지만 어려운 일을 겪을 때 믿음이 좀 성장했던 것 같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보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시편 23편 3절 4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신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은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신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데 우리가 가는 길에 분명히 어떤 길이 있다는 것입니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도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 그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 같습니다. 우리 일요일 내용으로 가면 여정의 인도자 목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일이 잘 풀릴 때는 하나님께서 내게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참 좋으신 분이고 내게 목적하신 바가 있구나 라는 것을 잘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반대로 이게 사람은 살수록 어렵고 힘든 일이 많잖아요. 그럴 때는 그런 생각이 들죠. 하나님이 정말 나를 인도하고 계신가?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나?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죠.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도자라고 말씀하시고, 대표적으로 목자, 하나님이 우리 목자라고 얘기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목자, 양치기는 아주 익숙한 직업입니다. 잘 아시다시피 아담이 낳았던 둘째 아들 아벨도 양을 치는 목자였죠. 예.
아브라함도 직접 거부였기 때문에 양을 막 친 것 같지는 않지만 갈대아 우르에 나와서 약속의 땅으로 사는 동안은 목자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의 손주였던 야곱 또한 목자의 삶을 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12아들도 다 목자였고 다 목자였습니다. 애굽에서 살 때도 가축을 기르는 사람으로서 살았죠. 여러분, 목자로서 대표적인 구약의 인물이 있죠. 누구입니까? 예, 그것은 바로 다윗이죠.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을 목자에 많이 비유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이러니하게도 예수님은 목자가 아니셨어요. 예수님은 목수셨어요. 여러분, 잠깐 곁길로 나가서 예수님 왜 목자를 안 하시고 목수를 하셨을까요? 제가 이거 곰곰이 좀 생각해 보니까 제 나름대로 답을 찾았는데 그것은 예수님이 너무 가난하셨던 것 같아요. 예수님 집안에 뭐가 없었어요? 양떼가 없었어요. 너무 가난해서. 그래서 기술만 가지면 할 수 있는, 특별히 뭐가 필요하지 않은 아마 목수를 하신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제가 듭니다. 어쨌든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역할을 목자로 비유하셨는데 왜 그랬냐? 목자의 역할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신 역할과 비슷한 점이 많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성경 여러 곳에서는 목자의 역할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이런 말들을 하십니다. 목자는 양무리를 먹이고 품에 안고 또 인도하고 지키며 흩어진 양을 찾으시고 그리고 모든 양을 하나하나 다 알고 양을 위하여 목숨을 아끼지 않는 것, 그것이 목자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항상 양들을 감독하고 항상 함께하는 것, 이것이 목자이다. 그래서 하나님은 마치 목자처럼 우리와 그렇게 사신다는 것이죠. 오늘 교과는 시편 23편 목자의 시를 주 배경으로 해서 우리가 공부하겠는데요. 시편 23편에도 그런 말씀이 있죠. 우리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고 푸른 초장에 놓이고 우리를 소생시키시고 항상 인도하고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와 함께하고 지킨다. 우리에게 상을 베푸시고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신다는 약속이 이 목자의 시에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인생길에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이 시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우리 여정의 인도자인 목자이신 하나님이 계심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화요일 내용인데요.
시편 23편 3절을 주제 성경 말씀입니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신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길에 가는 길이 바로 앞도 보이지 않지만 결국 우리가 끝은 어딘지 압니다. 우리가 가는 그 끝은 본향이라는 것이죠. 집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가는 길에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 길을 가기 때문에 그 길이 반드시 좋은 길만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힘들고 어려운 길도 있고 구부러진 길도 있고 가시밭길도 있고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길이 힘든 것입니다. 사실 여러분, 이거 공부를 하면서 제가 좀 생각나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제가 이 자전거 타기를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지 않습니까? 이 자전거를 타다 보면요, 가끔 처음 가는 길을 갈 때가 있습니다. 그럼 그 길을 가다 보면 정말 노면이 안 좋은 길도 나오고요, 위험한 사람들이 많은 길도 나오고 이렇게 가파른 길도 나옵니다. 그리고 어떨 때는요, 너무 급커브라서 빨리 가면 이 큰 사고가 날 것 같은 길도 가는데 초행길은 이런 길로 가면 참 힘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얼마 전에 아주 재미있는 경험을 했습니다. 이 초행길을 여러 사람들과 함께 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인터넷에서 지도도 살펴보고 어디로 가는 게 좋은지 다 살펴보고 출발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가다 보니까 이게 지도로 본 거하고 실제 가는 길은 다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안내를 하다가 다른 길로 안내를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일행들이 한참 엉뚱한 길로 가서 고생을 하고 돌아오고 몇 명은 다른 데로 갔다 오고 이런 고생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 제가 웬만하면 어디 초행길을 가게 되면 저 혼자 먼저 갔다 옵니다. 그래서 혼자 가서 한번 다녀보는 것이죠. 어디가 위험한 것인지, 어디가 이렇게 돌아가는 곳인지, 어디가 바른 길인지, 여기서 갈림길에서는 어디로 가야 되는 것인지, 어디서는 속도를 줄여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생각해보고 일행들과 함께 가게 되는 그런 경험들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길에는 이런 것들이 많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면 하나님과 함께하면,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로 가면 그것이 의의 길이고 바른 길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요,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여기 주계 성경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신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자기 이름을 걸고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왜냐? 여러분, 하나님은 절대 실수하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길을 다 아셔요. 그래서 절대로 비록 그 길이 어렵고 힘든 길이 포함되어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면서 안전하게 지켜보아시기 때문에 의의 길이라는 것입니다. 여기 교과책에는 우리가 의의 길, 바른 길이라고 부르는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바른 목적지, 즉 목자의 집으로 반드시 인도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인도의 종착점은 하나님의 집이라는 것이죠. 우리로 하여금 의로우신 목자와 조화를 이루게 하기 때문에 의로운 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그 길을 가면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사람으로 조화롭게 살 수 있기 때문에 의로운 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목자와 같은 의로운 사람이 되도록 우리를 훈육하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때때로 힘들고 어려운 길이 있지만 그 길로 인도하시고 같이 그 길 속에서 같이 하시는 이유는 그 길을 통해서 우리를 훈련시키시고 단련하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의로운 사람이 되도록, 의로운 사람이 돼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때문에 그것은 의로운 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길에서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길이 있지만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언제나 의로움을 이끄시는 훈련의 과정임을 기억해야 됩니다. 이런 훈련의 과정에 하나님이 함께할 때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섭리를 이해할 수 있고 섭리를 경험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을 따라가야만 하나님의 섭리를 경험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경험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함께 가는 길이, 그 지나는 길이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가야 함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화요일 내용인데요. 예상치 못한 골짜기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 가면 언제나 좋은 곳으로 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성경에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분명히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갈 수도 있다. 그러나 우리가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 제가 준비한 2분이 안 되는 짧은 동영상을 한번 보시고 다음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을 이제 좀 보시죠.
고대 유적 도시 페트라를 보러 요즘 요르단에 가시는 분들이 적지 않습니다. 그런데 최근 페트라에 홍수가 나서 10여 명이 숨지고 관광객 수천 명이 높은 곳으로 급히 대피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중동 지역에서 홍수가 발생하다니 이게 무슨 일인가요?
네, 우선 지난 9일 페트라에서 발생한 생생한 홍수 장면부터 보시죠. 멀리 수로에서 흙탕물이 밀려 내려옵니다. 물이 삽시간에 수로를 채우더니 저지대로 흘러내려갑니다. 페트라에 내린 비의 양이 그리 많지 않았는데 이렇게 급류가 쏟아져 내린 이유가 뭘까요? 지형적인 특성 때문입니다. 요르단은 급경사나 협곡을 이루는 곳이 많아 적은 양의 비로도 급류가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사막 기후여서 배수시설도 제대로 되어 있지 않아 폭우가 오면 저지대 홍수 피해는 더 심각합니다.
요르단은 11월부터 2월 사이가 우기인데요. 비가 예보된 시기에는 저지대와 협곡 지역 방문은 삼가시기 바랍니다. 페트라와 사해 부근, 와디럼, 마인 온천, 세레터 등 우리 국민께서 많이 가는 유명 관광지가 저지대나 협곡 지역에 위치한 경우가 많아 주의가 필요합니다. 저지대나 협곡 지역을 방문했는데 고지대에 비가 온다는 예보를 접하셨다면 빨리 높은 곳이나 안전한 건물로 대피하시기 바랍니다. 현지 방송과 뉴스를 계속 확인하시고 현지 치안 당국의 지시를 따르시기 바랍니다. 기상이변은 사막도 피해가지 않습니다. 어딜 가시든 기상예보에 귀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예, 여러분 이 동영상 보셨죠? 여기가 어디냐면 요르단에 있는 페트라라는 곳입니다. 실제로 제가 성지 연수를 가면서 이 페트라를 한번 갔는데요. 실제로 페트라에 갔더니 거기를 안내하는 안내원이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이 페트라는 조심해야 된다. 절대 안내인 없이 들어가면 안 된다. 왜냐하면 비가 내리면 갑자기 급류가 몰려와서 위험한 곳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그때 설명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던 곳에는 이러한 곳이 도처에 널려 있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 양이 그 위험한 골짜기에 절대 홀로 들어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누구와 함께 갑니까? 목자와 함께 간다는 것이죠. 비록 그것이 위험한 골짜기라도 위험한 곳을 피할 수 있는, 위험한 곳을 피할 때가 언제인지, 그리고 어떻게 피해야 되는지, 지금 위험한지 안 한지를 다 알고 있는 목자와 함께 가기 때문에 위험한 골짜기이지만 안전하게 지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교과책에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목적 없이 일하시는 분이 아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두운 골짜기로 인도하신다면 그곳에는 분명히 목적이 있다. 이 사실을 믿는다면 우리는 어두움 속에서 그분의 뜻을 발견하기 위해 더 열심히 기도하며 하나님께 매달려야 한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인생길에 어려운 골짜기, 정말 무서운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계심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꼭 매달려야겠습니다. 하나님은 피할 길을 아시고 위험해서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는다는 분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수요일 내용인데요. 예상치 못한 우회로 2번 원수의 목전입니다. 시편 23편 5절인데요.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주시려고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여러분, 원수 있으십니까? 원수? 와, 정말 저 원수. 아니, 부인들이 남편 보고 아유 이 원수, 그거 말고요. 진짜 원수. 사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렇게 정말 내 이를 갈게 하는 원수가 뭐 얼마나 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면 주변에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은 종종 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교과책의 처음 서론 부분에 나왔지만 우리가 사는 세상은 죄악된 세상이고 죄로 만연한 세상에서 정말 숨쉬는 것만큼 죄 짓는 게 쉬운 세상에 살기 때문에 수많은 죄인들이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죠. 물론 내가 잘못해서 내가 힘들어진 거 말고 정말 이유 없이 우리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감정적으로 우리를 힘들게 하는 사람도 우리 주변에 있고요. 또 내가 하는 일 속에서 정말 나를 힘들게 하는, 나와 정말 관계가 안 좋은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때로는 살다 보면 재정적으로 정말 사기를 당하기도 하고요. 또 뭐 이런 일들, 재정적으로 나를 힘들게 하는 상황들이 와서 어떤 사람과 원수가 되는 그런 일들이 있을 수 있죠. 또 인간관계 속에서 그런 일들이 벌어집니다. 여러분, 이런 원수 같은 사람들이 생겼을 때 여러분은 어떻게 반응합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1번, 나는 즉시 그 원수를 갚는다. 가만히 놔두지 않는다. 이렇게 하십니까? 2번, 그러고 싶지만 지금 현재 내 실력이 모자라서 속상하지만 그냥 참고 잊어버린다. 이게 2번입니다. 3번, 그냥 무시한다. 없었던 일처럼 그냥 무시한다. 왜? 그게 내가 속 편하니까. 4번, 내가 지금은 아니지만 나중에 보자. 언젠간 내가 이 원수를 꼭 갚겠다 하고 이를 갈면서 독을 품는다. 여러분들 만난 원수를 해결하는데 어떤 방식으로 해결을 하십니까? 1, 2, 3, 4번 다 안 됩니까? 아닙니까? 여러분, 오늘 성경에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원수를 갚으신 특별한 방법을 얘기하시죠. 그게 뭐냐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신다는 것입니다. 내가 잘못했던 사람, 내가 원한이 있는 사람, 내가 정말 싫은 그 사람 앞에서 내게 상을 베푸셔서 그 사람의 코를 납작하게 해준다는 거죠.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뭐 이런 현실적인 원수를 갚는 방법 말고도 우리가 이 세상에서 보이지 않는 원수, 저 사단과의 싸움에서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이후에 우리에게 상한을 베푸심으로 사단의 코를 납작하게 하고 사단이 더 이상 어떻게 할 수 없는 방법으로 우리에게 이 길을 헤쳐나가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비록 여러분이 죄악된 세상에 살면서 만난 여러 어려움들로 인해서 조금 속이 아프고 그럴지라도 여러분 참고 이겨나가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 모든 것을 갚으신다는 약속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목요일 주제로 좀 넘어가겠습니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라. 시편 23편 6절에 있는 말씀인데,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 여러분 생애에 어려움을 당한 적 있습니까? 있지요. 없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이런 어려움을 당할 땐 정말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것 같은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정말 가슴이 답답하고 심장이 막 뛰고 하늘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고, 이런 어려움을 당할 때 여러분 그런 표현이 있죠. 심장이 쿵 내려앉는 것 같다. 여러분, 그런 경험 해보셨습니까? 아마 해보셨을 거예요. 정말 답답하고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모르겠고 앞길이 보이지 않고 눈이 깜깜하고 분명히 하늘은 맑은 하늘인데 회색빛 같은 느낌을 받으셨던 적 있지요. 근데 여러분, 더 답답한 건 이러한 일이 벌어졌을 때 이 일이 평생 끝나지 않을 것 같은 느낌이 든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상황들을 경험을 우리가 이 세상에서 반드시 한다는 거죠. 정말 막다른 골목 같은 일. 이럴 때 여러분 어떻게 해결하십니까? 제가 언젠가 얘기한 것 같은데 저는 이런 힘든 일이 있을 때 나름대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다. 언젠가는 끝나리라. 이게 평생 가지는 않을 것이다. 그리고 참고 이겨나갑니다. 항상 끝이 있다. 지금 이 상황이 끔찍하지만 끝이 있다. 그런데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에게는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이 상황이 끔찍한 것 같지만 이 상황을 나와 함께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입니다. 평생 나와 함께 하시는, 그리고 내게 선을 베푸시는, 그리고 나를 인자하게 여기 내 옆에 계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이죠.
여기 교과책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처해 있는 골짜기가 아무리 깊고 우리 원수가 아무리 집요하게 공격해 올지라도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 그리고 우리의 여정을 끝까지 이끄시는 그분의 인도하심에는 의심할 여지가 없다. 이것이 확실한 약속입니다. 내가 영원히 하나님의 집에 거할 수 있도록 나를 항상 인도하신다는 약속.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때때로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그들이 당하는 고통에 대해 수많은 질문에 빠져 있을 때 그런 염려에 반응하는 최고의 방법은 그들을 격려하면서 하나님에 대한 개인적인 확신과 하나님에 대한 진리를 나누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나를 포함해서 우리 주변에 고통과 어려움과 이런 것을 겪지 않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들에게 우리에게 줄 수 있는 용기는 내가 살아봤더니 하나님과 나와 함께 계셔서 반드시 이길 수 있더라. 이렇게 용기를 주면서 함께 격려하고 우리가 만난 하나님을 소개하고 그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 되심, 그리고 하나님이 내 평생에 선하시게 인도하신다는 그 약속을 주장하는 것, 이것이 정말 중요하다는 사실을 오늘 시편 기자를 통해서 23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기별입니다. 말씀을 마치면서 결론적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이심을 분명히 보여주는 시편 23편은 그리스도인들로부터 가장 사랑받는 책입니다. 그런 말씀이죠. 우리는 이 말씀에 묘사된 그리스도인들의 영적 여정을 통해서 매일의 삶에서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맺고 살아야 하는지를 배워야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인생의 고난과 시련 앞에서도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성경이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고 끝까지 우리를 의의 길로 인도하신다는 사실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하나님과 함께 삶을 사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교과 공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